사상자 75명이 발생하며 역대 최대의 인명 재산 피해를 남기게 된 이번 산불, 경남과 경북 모두 주불을 진화했습니다. 특히 산청 산불은 열흘 만에 꺼졌고 꼬박 213시간이 걸렸는데요. 현재 만에 하나 불씨가 되살아날 가능성을 완전히 차단하기 위해 잔불 정리에 집중하고 있습니다. 경남 산청 산불지휘본부의 이재경 기자가 나가 있습니다. 이 기자, 이제 안심해도 되는 상황인가요?
네, 밤이 되면서 제 뒤로 보이는 지리산은 적막감이 감돌고 있습니다. 낮부터 시작된 돌풍은 강해졌다 약해졌다를 반복하고 있습니다. 350여 명의 진화 인력은 지금도 곳곳에서 잔불 정리 작업을 벌이고 있습니다. 오늘 오후 1시 산림청은 산청 하동 산불 주불을 진화했다고 발표했습니다. 산불이 처음 발생한 지난 21일 오후 3시 28분 이후 꼬박 213시간 만입니다. 1시간쯤 전부터 의성군 산불로 통제됐던 서산 영덕고속도로 북의성 나들목에서 청송 나들목 구간 통행도 재개됐습니다. 이번 산청 산불로 진화대원 3명과 창녕군 공무원 1명이 불을 끄다 목숨을 잃었고 10명이 다쳤습니다. 2,158명이 대피했고 집이 불에 탄 이재민들은 여전히 대피소에서 지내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확인된 산불 영향구역은 1,858헥타르인데 정확한 피해 면적은 이후 조사를 통해 달라질 수도 있습니다. 주불은 진화됐지만 산청과 하동에 건조주의보가 발효됐고 강한 바람도 불고 있어 재발화 우려가 완전히 사라진 건 아닙니다. 지리산 국립공원 구역의 경우 많게는 1m가량 낙엽층이 쌓여 있어 헬기가 쏟아붓는 물이 제대로 스며들지 않아 산불이 꺼졌다 되살아났다를 반복했는데요. 만에 하나 불씨가 바람을 타고 다시 살아날 가능성에도 대비하고 있습니다. 경상남도가 350명의 인력과 헬기 40대, 진화차 79대를 배치해 잔불 정리 작업을 이어갑니다. 또 재발화 감시를 위해 24시간 상황실을 운영하고 열화상 드론 등으로 모니터링도 계속합니다. 잔불 정리에만 닷새에서 열흘 정도 걸릴 것으로 보입니다. 경상남도는 산청과 하동 지역 산불 피해 주민 약 10,000명에게 한 명당 30만 원의 긴급 재난지원금을 지급하고 정부 지원금, 성금 등을 피해 주민에게 전달합니다. 또 현장 응급의료와 심리 상담을 이어가고 주택이 불에 탄 가구에는 임시 조립주택을 제공할 예정입니다. 경남 산청 산불 현장에서 MBC 뉴스 이재경입니다.